다음 직육면체에서 사각기둥의 부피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제 기둥이니까 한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되겠다. 그래서 먼저 뼈대를 세워보자. 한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지금 한 밑면 모양 한번 확인했어요? 네, 사각형인데 직각, 직각이 있다라는 거는 이변하고 이변이 평행하다라는 얘기다. 그럼 사다리꼴이다라는 뜻이죠. 자, 우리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이 뭘까? 평행한 두 변 중에 5cm를 윗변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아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13cm니까 얘를 아랫변이라고 한다면, 자, 우리 공식 있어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여기다가 높이 나누기 2, 사다리꼴의 넓이입니다. 여기다가 높이는 어때요? 자르기 전 이 처음에 이제 직육면체, 얘가 자른 모양이라고 한다면은 이 직육면체 높이하고 똑같죠? 자, 요거 계산만 잘 해내면 되겠네요. 먼저 5 더하기 13을 하면 18이고 18 곱하기 9 하면 8, 9, 72. 9에다가 7을 더하면 162 나누기 2입니다. 자, 여기다가 17을 곱하는 거니까 한 밑면의 넓이는 그럼 81이고요. 여기에 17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자, 계산해 볼게요. 81 곱하기 17은 7, 8, 7에 56, 81, 7, 7, 13. 그래서 1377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부피니까요. 따라서 정답은 1377 세제곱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습니다.